불교의 대표 경전인 법화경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제법종 본래 상자해탈이자 열반, 불자행도의 내세득작불. 이 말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세상의 모든 것은 본래 해탈이자 열반이다. 그리고 이 진실을 믿고 도를 실천하는 사람은 결국 부처가 될 것이다. 정말 놀라운 선언입니다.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든 것, 우리 자신의 이 모습조차도 본래부터 열반이라는 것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? 내가 아프면 괴롭다고 느낍니다. 키가 작으면 열등감을 느끼고 가난하면 불행하다고 여깁니다. 더 건강했으면, 더 예뻤으면, 더 좋은 사람과 살고 더 좋은 집에 살았으면, 이런 생각들이 매 순간 우리 마음을 흔듭니다. 우리는 마음속에 무수한 행복의 조건들을 만들어 놓고 그 틀에 인생을 꿰어 맞추려 합니다. 이렇게 되어야 행복하다. 저건 되어야 하고 저건 없어야 한다. 그 기준들을 스스로 만들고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삶을 실패로 느끼고 자신을 부족하다고 여깁니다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법화경은 말합니다. 그 모든 기준을 내려놓고 그냥 있는 이대로, 지금 이대로가 해탈이자 열반이라고. 예를 들어 벚꽃나무는 봄이면 잎이 지고 소나무는 사시사철 푸릅니다. 민들레는 작고 소박하지만 우리 발밑에 핀 그 작은 꽃 하나도 그 자체로 완전한 진리입니다. 소나무처럼 되고 싶다고 벚꽃나무가 괴로워할 이유가 없습니다. 민들레가 장미가 되어야 아름다운 게 아니라 민들레도 그 자체로 완전한 아름다움입니다. 마찬가지로 바이올린 소리도 아름답고 첼로 소리도 아름답습니다. 바이올린은 첼로처럼 웅장한 저음을 낼 수 없다고 슬퍼할 필요가 없고, 첼로는 바이올린처럼 섬세하고 날카로운 고음을 낼 수 없다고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각 악기는 그 자체의 고유한 음색과 역할로 완전한 음악을 만들어냅니다. 지금의 내 몸, 지금의 내 삶, 지금의 내 환경은 불필요한 것이 아니라 필요해서 여기까지 온 모습입니다. 즉, 지금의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은 과거의 수많은 원인과 조건들이 얽히고 설켜 만들어진 필연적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자꾸 다른 삶을 상상합니다. 더 좋은 날씨, 더 좋은 사람, 더 나은 환경. 심지어 내 이상형과 딱 맞는 사람, 내 팔자에 맞는 직업을 찾기도 합니다. 하지만 그런 생각들조차 결국은 망상일 뿐입니다. 어떤 분이 말했습니다. 점을 봤는데 지금 연인이 운명의 상대가 아니라고 해서 너무 힘들어요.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?
그 사람이 맞고 안 맞고 그런 건 없습니다. 누구든 어떤 관계든 지금 내가 맺고 있는 관계가 그대로 진리의 관계입니다. 문제는 그걸 믿는 내 생각입니다. 그 사람만이 나의 유일한 이상형인데 놓쳤으니 나는 불행하다. 이런 믿음이 나를 괴롭게 합니다. 하지만 그 생각, 망상, 분별을 내려놓는 순간 마음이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집니다. 우리는 끊임없이 미래를 향해 달려갑니다. 더 많은 돈, 더 높은 자리, 더 완벽한 어떤 지점. 하지만 우리는 그 지점에 단 한 번도 도착한 적이 없습니다. 잠깐 도착하더라도 잠시 기쁨이 찾아오고 그 후엔 다시 또 다른 목표를 향해 달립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. 너는 이미 도착해 있다. 진정한 도착은 바로 지금, 바로 여기입니다. 더 나은 삶을 상상하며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자리가 본래 완전하다는 걸 알아차리는 것, 이미 내가 부처라는 것을 아는 것, 그게 깨달음입니다. 지금 이 몸이 나라고, 이 생각이 나라고, 이 감정이 나라고 믿고 살아왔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몸은 변합니다. 생각도 흐릅니다. 감정도 사라집니다. 불변한 진리가 아닙니다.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는 나, 깨어있는 의식, 불변의 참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. 그것이 진짜 나입니다. 그 자리가 바로 부처이자 해탈, 열반입니다. 그 자리엔 분리도 비교도 없습니다. 나와 세상이 둘이 아닙니다. 하늘과 구름과 바람과 꽃, 그리고 이 세상 삼라만상 전체가 바로 나입니다. 지금 이대로 열반입니다. 더 나은 나를 향해 달릴 필요 없습니다. 우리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가 완전합니다. 생각을 내려놓고 지금 이 자리에 머무세요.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. 이대로 완전합니다. 이대로 해탈입니다. 감사합니다.